에이, 하나면 되잖아. 아... 안녕하세요, 잇섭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태블릿을 최근에 윈도우가 탑재된 갤럭시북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일반적인 사용기보다 매일매일 하루에 간단하게 한 편씩 찍어서 총 칠 일간의 사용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일단 갤럭시북이 투인원 피씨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태블릿처럼 또 사용할 수 있고 키보드 커버를 연결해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대부분 커버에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. 사실 이 윈도우 태블릿을 쓰는 게 피씨처럼 사용하고 싶어서 쓰는 거거든요. 갤럭시북이 또 좋은 게 키보드 커버를 따로 구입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줘요. 각도 조절도 여러 단계로 쓸 수도 있고 편해요. 저번 영상을 보니까 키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노트북 키보드랑 거의 비슷해요. 위쪽에 function 키도 모두 다 있고 엘이디 백라이트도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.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썼는데 예를 들어서 제 다른 노트북이죠. 삼성 노트북 나인 올웨이즈랑 비교해보면 거의 키감이 비슷해요. 좀 묵직한 느낌은 갤럭시북이 더 있어요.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 터치패드예요. 터치패드가 좀 작아서 아쉽고 이거를 누를 때 좀 힘을 강하게 줘야 돼서 그게 유일하게 아쉬웠어요. 오늘은 오랜만에 고향집에 내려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오늘 또 이 갤럭시북을 들고 가려고 해요. 그 전에 집에 갈 때는 항상 아이패드를 챙겨갔어요. 근데 아이패드가 그냥 뭐 영상을 보거나 간단한 작업을 하기에는 좋은데 일을 하기에는 피씨가 필요해서 아이패드 한 대, 노트북 한 대, 총 두 개를 들고 갔어요. 근데 갤럭시북은 투인원 피씨라서 태블릿처럼 또 쓸 수 있고 윈도우가 있어서 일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번에는 얘만 들고 가려고 해요. 그리고 오늘은 이 일차니까 배터리 테스트를 해볼까 해요. 배터리 테스트라고 거창한 건 아니고 동영상을 돌려서 배터리가 얼마나 가는지 보려고요. 어차피 제가 집에 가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 그동안 계속 영상을 돌려보면서 배터리 타임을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갤럭시북이 와콤펜을 지원하거든요. 근데 이 와콤펜의 아쉬운 점이 기기 내에 수납할 수가 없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키보드 케이스에 펜 홀더를 붙일 수 있길래 이렇게 붙여줬어요. 그래서 갤럭시북을 여기에 놓고 이렇게 딱 닫은 다음에 여기에 펜을 끼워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. 테스트해볼 파일은 삼성의 포케이 데모 비디오예요. 기본 앱으로 실행했고 포케이 영상입니다. 이거를 계속해서 돌려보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간이 세 시 사십구 분, 그리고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입니다. 밝기 상태는 추천으로 되어 있어요. 아마 이게 그냥 보통 밝기일 거예요.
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. 테스트를 시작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되었고 제가 이때까지 사용한 거랑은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. 왜냐면 제가 좀 극한으로 테스트를 했기는 했지만 지금 배터리 타임이 이십삼 퍼센트예요. 테스트를 한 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빠진 거죠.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좀 의외냐면 제가 그동안 미팅을 다니면서 그냥 썼을 때는 뭐 문서, 인터넷, 이메일 최소 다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정도는 쓰는 것 같았거든요. 근데 포케이 영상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만약에 풀 충전을 하면 한 두 시간 조금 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이게 좀 실제로 컴퓨터를 사용한 환경이랑 포케이 영상을 돌릴 때랑 배터리 타임이 워낙 크게 차이 나니까 다음에는 실사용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
예?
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
그냥 팥빙수나 드세요.
오늘은 좀 여유롭게 다이아 페스티벌을 좀 준비해보려고 해요. 이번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이제 구독자분들께 선물도 드리려고 갤럭시 에스 나인 세 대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평범하게 사용하면서 어제 못했던 일상적인 사용에서의 배터리는 얼마나 가는지 살펴볼게요. 지금 배터리 상태는 육십구 퍼센트에 시간이 열한 시 사십사 분이에요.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사용을 했는데 배터리 타임이 사십구 퍼센트예요. 즉 한 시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죠. 지금 화면 밝기는 추천으로 이제 자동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, 이런 걸 보면은 거의 다섯 시간 정도 쓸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인터넷이랑 메일 보내고 이런 작업만 해서 그렇지 뭐 다른 것도 더 사용하면 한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 와콤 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, 진짜 어, 윈도우 태블릿에서는 따로 경쟁할 펜이 없을 정도로 마음에 들어요. 쓰는 느낌도 실제 펜을 쓰는 것 같이 굉장히 좋은데, 여기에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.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한 번에 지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윈도우에서 사용할 때 이 버튼에 대한 커스텀이 가능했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 키보드에 붙여서 쓰지 않고 그냥 태블릿처럼 사용할 때 바탕화면에서 버튼을 눌려서 오른쪽 클릭과 같은 개인 커스텀이 가능하면 좋은데, 그냥 지우개로밖에 이 버튼을 쓸 수 없다는 게 아쉬워요. 그리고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래 사용해보니까 장단점이 확실히 있었어요. 일단 장점이라면 아몰레드를 썼기 때문에 명암비가 좋고 또 리얼 블랙을 구현할 수 있어서 동영상을 볼 때는 진짜 좋아요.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제가 넷플릭스를 자기 전에 주로 보는 편인데 밤에 불 꺼놓고 보면 진짜 디스플레이는 정말 좋아요. 다만 단점이라면 대부분 태블릿들이 glare 패널을 많이 썼어요. 즉 빛 반사가 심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실내에서 썼을 때는 괜찮은데 야외에 나가서 사용할 때는 빛 반사가 있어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만약 배터리 타임이 열 시간 정도 갔으면 엄청 만족감이 더 컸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윈도우 태블릿도 그런 날이 오겠죠.
오늘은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는 날이에요. 원래 고향집에 좀 더 있고 싶었는데 오늘 씨제이 오쇼핑에서 방송이 있어서 올라가야 돼요. 그리고 오늘은 갤럭시북으로 어떤 걸 집중적으로 살펴볼까 했는데 그냥 제가 업무를 볼 때 비즈니스 약간 좀 이런 쪽으로 그냥 평범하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요. 윈도우가 기본적으로 그냥 피씨처럼 생겼는데 이게 또 태블릿 모드가 있어요. 태블릿 모드를 실행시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타일 화면이 나오게 되죠. 여기서 저는 거의 이제 쓰는 게 넷플릭스 좀 많이 쓰고 메일을 가장 많이 써요. 근데 제가 여러 태블릿을 써보면서 느낀 거지만 확실히 이게 컨텐츠 소비용으로는 터치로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해요. 근데 내가 뭔 컨텐츠를 만들거나 즉 문서 작업을 하거나 타이핑을 할 때는 이제 키보드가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제 갤럭시북을 들고 다닐 때는 이렇게 이제 와콤 펜을 함께 수납하면서 이 세트로 자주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 이게 투인원 피씨예요. 태블릿이랑 이제 윈도우랑 같이 있는.
아, 여기 터치도 돼요?
터치 되죠?
아, 얼마예요, 이거?
이거 와콤 펜이에요. 백만 원 정도? 근데 여기 유심 넣으면 엘티이도 되고. 이게 써봐야 이게 진짜 좋은 거라.
그러니까 나도 이거 관심이 하나도 없다가.
확실히 그냥 컨텐츠를 볼 때는 터치가 굉장히 편한데 막 댓글 달고 글을 쓸 때는 키보드가 무조건 있어야 하네요. 이렇게 또 필기도 하고 이 와콤의 느낌이 괜찮아요. 이렇게 지울 때는 여기 있는 요 버튼을 누르면 지우개처럼 또 쓸 수도 있고. 오늘 방송은 끝났어요. 피곤한데 집에 가서 쉬고 내일 또 미팅 가면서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늘은 저희 회사인 다이아티비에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 왜 왔냐면 다가올 다이아 페스티벌도 준비해야 되고 또 제 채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여기에 왔어요.
오셨어요? 아.
저희 담당자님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네.
다이아티비 담당자입니다.
다이아티비 전체를 담당하시나요?
아니요, 잇섭님 담당하고 있습니다.
저를 왜 이렇게 괴롭히시는 거죠?
이런 거 없었잖아요.
네.
그러시면 안 된다니까.
아 근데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는 이제 좀 뷰티 좀 많이 받고 지금은 이제 제가 좀 브이로그 같은 것도 좀 하고 싶어서 이제 그런 채널 좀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요. 이걸 기간을 한번.
아, 이게 세부적으로 되어 있네요.
네.
여기 요거 누르면 이렇게 여서 바로 글을 쓸 수 있어요.
어, 그러네. 완전.
네. 스케치북.
완전 그냥 네, 흰 화면 하나 켜주실래요? 여기, 여기 원래 야구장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관객석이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, 아, 네. 네.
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저희
저 일할 때 좋은 거 신기한 거 알려드릴게요.
어.
오피스 렌즈라는 앱이 있거든요. 이 앱으로 사진 찍어서 바로 메일로 보낼 수 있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방문증.
음,
이제 에이포 용지나 이런 거는 되게 문서는 스캔이 되게 잘 돼요.
네.
그럼 이렇게 저장해서 바로 메일로 보내는 거죠. 미팅하면서 제가 최근에 많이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펜을 쓸 일이 많더라고요. 근데 미팅에서는 펜을 많이 쓰니까 오히려 키보드 쓸 일은 좀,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미팅 갈 때면 그냥 이렇게 펜이랑 요것만 들고 다니려고요. 오늘 그 오늘 새벽에 갤럭시 노트 나인이 출시했잖아요. 그래서 그 영상도 제가 업로드하고 이것저것 체크한다고 낮잠을 잤는데 벌써 저녁이 됐어요. 요번 주에는 계속 집 밖을 돌아다녀서 오늘은 좀 집에서 쉬려고 해요. 갤럭시북이 요즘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태블릿이죠. 이 거치대가 굉장히 좋아요. 이게 제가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만 원인가 삼만 원대에 구입했는데 태블릿 거치하기에 딱 좋아요. 이게 윈도우 피씨라서 사실 뭐 거의 제가 일할 때 많이 쓰는데 거의 이제 자기 전에는 제가 넷플릭스를 좀 많이 보거든요. 그래서 잘 때 이걸로 영상을 좀 많이 봐요. 그리고 오늘 할 일이 어, 그 세금 내는 것 때문에 등록을 하나 해야 돼요. 근데 이것도 아이패드나 안드로이드 태블릿은 그렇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액티브엑스가 많기 때문에 그런 사이트에서 뭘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어쩔 수 없이 윈도우를 써야 되더라고요. 등록을 이제 다 해줬어요. 이제 등록했으니까 이제 키보드는 필요 없고 요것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쓸 건데, 이제 저녁 시간대가 돼서 오늘은 이제 삼겹살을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은 뭔가 더 하고는 싶은데 굉장히 피곤한 상태라서 또 이걸로 넷플릭스 보다가 오늘 일찍 또 자야겠어요.
뭐 하시나요?
오늘은 제가 카페에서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주말이라서 카페에 갤럭시북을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촬영을 할 것인지 이제 컨텐츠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이 제품에 대해 성능이 궁금해졌어요. 태블릿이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좋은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막 또, 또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에요. 씨피유는 인텔 아이 파이브 칠이공공 유가 탑재되어 있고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죠. 그래서 안드로이드랑 아이패드와는 다르게 윈도우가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일반 피씨에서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. 다만 성능이 엄청 좋은 것까지 아니다 보니까 롤 정도의 게임은 무리 없이 돌릴 수 있어요. 사실 배그는 외장 그래픽이 있어야 돼서 어, 웬만한 노트북들도 돌리기 좀 힘들거든요. 이어폰을 연결해주고 또 마우스를 연결해야 되는데 갤럭시북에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이 갤럭시북이 최신의 기기이다 보니까 유에스비 타입 C밖에 없어요. 그래서 유에스비 타입 C를 써서 좋은 점이라면 뭐 이런 이제 스마트폰과 쉽게 뭐 충전기를 공유하거나 다른 걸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유에스비 기, 기본 A 타입이었기 때문에 이런 옛날에 유에스비를 쓰려면 이렇게 유에스비 타입 C 젠더가 필요해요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금 프레임이 거의 칠십 이상 나오고 있어요. 옵션은 해상도도 지금 엄청 높거든요. 이 해상도 다 쓰는 것 같고 그래픽은 다소 높음으로 되어 있는데 게임을 사실 돌리기에는 저전력 프로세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해요. 다만 롤, 그리고 요즘 갓게임이라고 하는 인싸들만 한다는 메이플 정도도 쉽게 돌릴 수 있는 성능이고, 가볍게 사진을 보정하는 정도의 포토샵도 문제가 없었고, 그리고 이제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집에 가서 내일 올릴 영상도 빨리 편집해야겠어요. 자, 이렇게 칠 일간의 갤럭시북 사용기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렸어요. 좀 전문적으로 살펴보기보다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을 알려드렸는데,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태블릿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. 왜냐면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는 앱을 설치해서 뭐 쉽게 간단하게 사용하는 컨텐츠 소비 용도로는 좋은데, 생산성에 있어서는 이 윈도우 태블릿에 비해 좀 많이 못한 감이 있죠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일을 하거나 작업, 생산성에 집중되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한다면 갤럭시북, 아니 윈도우 태블릿 자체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점점 더 두 가지의 장점을 합쳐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갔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, 이러한 이제 브이로그 같은 이러한 컨텐츠도 괜찮으면 제가 앞으로 다른 사용기도 이런 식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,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